안녕하십니까. 고전단 점도 측정 기술 강좌를 맡게 된 한남대학교 김명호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특히 고무 플라스틱의 고전단 점도 측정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무 플라스틱은 사용되기 시작한 지 이백 년 정도의 짧은 역사를 갖는 소재지만 철보다는 가볍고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토치로도 쉽게 녹일 수 있어 원하는 형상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공정의 이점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높은 생산성으로 제품을 만들 수 있어 뛰어난 경제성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소재 선택 면에서 백여 종이 넘는 상용 플라스틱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필요한 특성을 자유롭게 구성, 구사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현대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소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변학은 흐름과 변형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연속 생산으로 생산되는 고무 플라스틱의 제조 공정에서 연구 개발과 원료 생산, 이를 이용한 제품 생산 등 산업 내의 여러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변학의 산업적 이용은 우선 연구개발 단계에서 물질의 특성을 분석하고 제품 생산 단계에서 제품의 품질 관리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정 현상을 재현하고 이를 교육하는 목적으로 여러 분야에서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으며, 최근 급속한 발전을 가져온 디지털 트윈을 구동하기 위한 디지털 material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네 가지 용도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물질의 특성 분석과 제품의 품질 관리를 위한 유변물성 측정기기는 회전형 rheometer, 스크류 rheometer와 melt indexer 등이 있으며, 또한 이를 온라인에 구현한 온라인 rheometer들도 제품의 품질 관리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현상의 재현과 교육, 디지털 material 데이터 확보를 위한 rheometer는 capillary rheometer, extrusion capillary rheometer와 스크류 rheometer가 있으며, 최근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injection molding rheometer도 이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점도는 흐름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는 양으로 사실상 흐름을 기술하는 유일한 물성입니다. 고무 고분자 용융체의 점도는 단일 물리량으로 나타내는 저점도 물질과는 다르게 흐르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저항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전단박화 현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질의 특성을 묘사하기 위해서는 전단 속도 영역에서의 데이터도 충분하지만 공정에 관련된 현상을 설명하고 실제 공정 현상을 수치적으로 묘사하기 위해서는 높은 전단 속도 영역까지 점도를 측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고전단 영역이라 하면 전단 속도 일 이상으로 전단 박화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한 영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압출 capillary rheometer, 스크류 rheometer, capillary rheometer가 이들 영역을 측정할 수 있으며 최근 injection molding rheometer도 이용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강좌의 구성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에서는 다양한 고무 플라스틱의 점도 측정 기술을 다루며 고전단 점도 측정 기기인 capillary rheometer, 압출 capillary rheometer, 스크류 rheometer의 이론과 특성, 그리고 장단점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들의 점도 모델인 지엔에프 모델로서 용융 플라스틱의 거동을 잘 설명하는 파울러 모델, 크로스 모델, 까르 모델을 설명하고 고무 모델로서는 허셸 버클리 모델을 집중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들 모델과 더불어 temperature dependence를 나타내는 더블유엘에프와 아레니우스 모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크로스 더블유엘에프 모델로 그 피팅된 데이터를 도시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측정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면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강좌 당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